원인을 밝히고 황민우, 열두 살 소년이 현가왕을 유혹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댄스 실력은 왜 인정받는가? 황민우라는 이름이 최근 트로트 음악계에서 떠오르며 대중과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불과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현역 가왕 프로그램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낸 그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렇다면 그가 열두 살의 어린 나이에 왜 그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일까? 그의 트로트 무대에서 눈에 띄는 독특한 점은 무엇이었고 그가 가진 특별한 능력은 무엇일까? 이번 글에서는 황민우가 현가왕 무대에서 왜 이렇게 주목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심도 있게 분석하고자 한다. 감성적인 목소리와 표현력. 첫 번째로 언급해야 할 이유는 바로 황민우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감정 표현력이다. 트로트는 그 자체로 감정을 담아내는 장르다. 이 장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성과를 얻을 수 없다. 노래 속에 담긴 감정을 얼마나 진심으로 그리고 섬세하게 전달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포인트다. 황민우는 그 점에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보다도 뛰어난 감정 표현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가사 하나하나에 숨겨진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내며 그 감정의 흐름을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온전히 전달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다. 그가 현역 가왕에서 부른 곡들이 모두 그러한 특징을 뚜렷하게 보여주었다. 단순히 목소리만 좋은 것이 아니라 가사에 담긴 감정선을 그대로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린 것이다. 감성적인 목소리와 그의 감정 표현력이 빛을 발한 무대에서는 관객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그가 무대 위에서 겪은 감정적 고뇌와 기쁨을 그대로 전하는 듯한 노래는 황민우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가 아닌 그 안에 진심과 스토리를 담은 예술가임을 증명했다. 십이 세 소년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과 카리스마. 황민우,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그는 무대 위에서 그 누구보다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한다. 그의 모습은 단순히 어린 아이가 아니라 한 사람의 아티스트로서 깊이 있는 감정과 능숙한 무대 매너를 보여주는 성숙한 인물이다. 무대 위에 올라서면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그의 에너지는 단순히 관객들에게 전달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관객을 완전히 흡입시킨다. 열두 살의 소년이지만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자신감과 카리스마는 마치 무대 경험이 수십 년에 달하는 아티스트와도 같다고 느껴지게 한다.
특히 황민우는 무대에서 그 누구보다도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눈빛은 강렬하며 그 강렬함 속에는 자신에 대한 믿음과 무대에 대한 깊은 사랑이 깃들어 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마치 세상의 모든 감정을 노래 속에 담아내는 듯한 느낌을 준다. 하지만 그 자신감은 결코 과장된 것이 아니며 그의 무대 위에서의 평온한 태도와 정확한 타이밍을 보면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 수 있다. 그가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무대에서 전하는 감정의 깊이는 그의 자신감이 얼마나 진지하고 진실된 것인지 입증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그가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단순히 보여주기식이 아니다. 무대 위에서의 황민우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을 넘어 그 순간의 감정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관객에게 전달하며 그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낸다. 그가 무대에 서 있는 동안 마치 모든 이들이 그의 무대에 빠져드는 듯한 착각을 일으킨다. 그의 표정, 제스처, 그리고 그가 부른 곡에 담긴 감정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들을 압도적인 몰입 속으로 끌어들인다. 그의 무대 매너는 어린 나이에 비해 너무나도 성숙하다. 그런 성숙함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자세에서 그치지 않는다. 황민우는 무대에서의 감정을 표현할 때마다 그 깊이를 정확히 짚어내며 그 감정을 각인시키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답고 깔끔한 톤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 안에는 그의 내면의 열정과 진심이 깊이 담겨 있으며 그 진심이 관객들에게 감동을 준다. 그가 현역 가왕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의 무대 경험을 한층 더 강렬하게 만들어 주었다. 황민우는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가치를 더해주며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는 음악을 단순히 소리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풀어낸다. 이처럼 그는 무대 위에서 단단한 캐릭터를 확립하며 그 무대에서 전해지는 카리스마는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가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황민우의 진가를 알게 해주는 것은 그가 보여준 유연한 상황 대처 능력이다. 엠씨 신동엽과의 방송 중 발생한 마이크 문제를 빠르게 해결한 장면은 그가 얼마나 침착하고 지혜로운 인물인지를 잘 보여준다. 이런 순간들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무대에서 일어날 수 있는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킨다. 그는 그 순간에 당황하거나 무대에 소홀히 하지 않고 능숙하게 문제를 해결하며 그로 인해 그의 인품이 한층 더 빛을 발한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열두 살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완전히 성장한 모습을 드러낸다. 황민우는 자신감을 가지고 무대에 서지만 그 자신감은 결코 방만하거나 어리석지 않다. 그는 매순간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은 그의 실력과 진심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결과물이며 그것은 황민우를 단순한 어린 소년이 아닌 한 명의 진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다. 무대 위에서의 황민우는 마치 전혀 다른 세계로 빠져들게 만드는 마력을 지니고 있다. 그가 전하는 감정, 카리스마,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는 관객들을 그의 무대로 끌어들여 그들과 강렬한 감동을 나누게 만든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의 존재감은 여운을 남기며 그의 공연을 다시 보고 싶게 만든다. 황민우가 보여주는 자신감과 카리스마는 그가 무대 위에서 어떻게 자신의 열정을 온전히 풀어내고 그것을 관객과 소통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시며 그의 앞으로의 여정에 대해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댄스 실력, 단점을 극복하는 노력. 그의 댄스 실력은 처음에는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그러나 황민우는 이를 단점으로 남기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는 매일 연습실에 가장 먼저 도착하여 기초 동작부터 시작해 춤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끝없는 연습을 이어갔다. 이 과정에서 그가 보여준 성장과 발전은 정말 눈부셨다. 황민우는 춤을 잘 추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를 단순히 극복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로 승화시키려는 의지를 보여주었다. 그는 매일 실력을 쌓으며 단지 안무를 외우는데 그치지 않고 춤에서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했다. 그런 그의 노력은 결국 무대 위에서 인정받았고 프로그램 내에서 댄스 부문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특히 모든 참가자가 그를 최고의 댄서로 뽑은 사건은 그의 꾸준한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다. 어린 나이에 맞지 않는 지혜와 성숙함. 황민우는 단순히 노래와 춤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어린 나이에 맞지 않는 지혜와 성숙함을 발휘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상황에 맞는 대처 능력을 보여주었다. 프로그램 내에서 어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해결하는 모습을 보면 단순한 열두 살 소년이 아니라 이미 성숙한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는 듯했다. 이런 성숙한 태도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대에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더욱 높여준다. 진정성과 노력이 만들어낸 성과.
황민우가 현역 가왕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의 진정성과 노력이었다. 그는 매일매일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의 노력이 결과적으로 대중과 전문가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를 트로트 음악계의 미래의 스타로 만들어 주었다. 황민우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소년의 성공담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걸어온 길은 바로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이 만들어낸 이야기이며 그가 보여준 성장과 변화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가 가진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노력은 앞으로 그가 이 음악계에서 계속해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는 힘이 될 것이다. 황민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열정과 재능을 바탕으로 트로트 음악계에서 한층 더 큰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 그의 미래는 단순히 밝은 스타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 황민우의 현역 가왕 프로그램 준결승 솔로 무대가 방송된 이후 그의 음악적 재능과 성숙한 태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쏟아졌다. 십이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황민우는 단순한 소년의 모습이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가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은 대중을 매료시켰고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며 관객들과의 강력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냈다. 특히 그의 가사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과 감정선은 많은 팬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다. 특히 황민우는 음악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태도와 퍼포먼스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무대 매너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갖추었음을 보여주었다. 관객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전하는 카리스마와 감정의 깊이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어린 나이에 비해 얼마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대해 감탄을 금치 못했다. 또한 황민우는 프로그램 중 발생한 마이크 문제를 침착하게 해결하는 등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능숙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 순간은 많은 팬들에게 그가 음악 외에도 상황을 잘 파악하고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지혜를 지닌 인물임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이런 모습을 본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능숙하게 이겨내며 더욱 성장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황민우의 뛰어난 재능과 노력은 언론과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그들의 평가는 황민우가 단순히 트로트의 신예가 아니라 이미 트로트 음악계의 밝은 미래를 이끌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렇게 성숙하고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황민우는 그의 여정이 앞으로도 기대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충분히 증명해 보였다.